Hello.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아, 이런 슈퍼사이언 박홍구 되는 건데. 아, 근데 로벅스가 없어서 못 사네. 아, 됐다. 아, 우리 로벅스도 없는데 뭘 어떻게 사냐. 유튜브나 봐야지. 응? 이거 뭐야?
지금까지 로벅스 무료 충전은 잊어라. 단 하루 로벅스 게임에 참여하여 456억 로벅스를 가져가도록 하세요. 당신이 누구든지 간에 누군지 뭐든지 로벅스를 무료로 드립니다. 지금 당장 참여하세요.
로벅스 게임? 이거 오징어 게임 짝퉁 아니야? 이거 괜히 참가하다가 다치는 거 아니야?
혹시 지금 참가를 망설이고 계신 건가요? 그렇게 약한 심정으로 어떻게 로벅스를 무료로 가져갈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로벅스를 무료로 가져가고 싶다면, 진짜 사나이라면 당장 참여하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하, 지금 내 자존심을 건드려서 참여를 유도하겠다. 그럼 지금 당장 참여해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로벅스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 여기가 로벅스 게임이구만. 생각보다 많이 들어왔네. 응? 근데 저분은 할머니 아닌가?
우리 손자를 위해서라면. 아!
자, 지금부터 게임에 탈락하면 그대로 집으로 꺼지시면 됩니다. 최종 우승자 한 분만이 456억 로벅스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게임은 촛불 끄기입니다. 지금 제 앞에 놓인 도구들을 선택해서 촛불을 많이 꺼주시면 됩니다. 가장 촛불을 많이 끄지 못한 사람은 그대로 게임 탈락입니다. 도구 선택은 선착순입니다. 빨리 고르세요!
어? 뭐라고? 조금만 더 빨랐으면 저 부채는 내가 짚는 건데, 아, 이걸 어떻게 꺼?
마침내 구조된 거야.
내가 왕년엔 육상 금메달리스트였어. 참 다행이었구먼. 아잉.
자, 첫 번째 참가자 박홍구 나오세요.
어? 아, 왜 하필 나부터? 예, 모르겠다. 할머니.
저기 학생, 나랑 이거 바꾸자.
할머니, 왜 부채랑 닭이랑 바꾸는 거예요?
그 말이다. 네가 내 손주 녀석이랑 참 닮아서 우리 손주가 생각이 났구나. 너가 나 대신에 통과하렴.
할머니, 감사합니다.
자, 들어가자.
에이! 야! 와, 많이 컸다.
자, 다음은 할머니!
간다. 아이, 한 개도 못 가버렸네.
할머니 탈락! 할머니 탈락!
할머니.
자, 촛불을 한 개도 못 끈 사람이 나왔기 때문에 할머니를 제외한 모든 사람 다 통과입니다. 자, 그럼 다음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여길 올라가라고요?
자, 이 절벽은 주상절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암벽 등반을 통해 정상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떨어지면 즉시 탈락입니다. 자, 그럼 시작!
아, 힘들어. 아, 평소 운동 좀 할걸. 이걸 어떻게 올라가? 어? 저 아저씨.
아, 내 취미가 암벽 등반이라서 굉장히 쉽네. 아, 로벅스를 내 거다.
안 돼. 힘이 다 빠졌어. 이대로 나 떨어질 것 같아. 아, 이대로 나 끝인 걸까? 어? 이 손은? 아저씨, 저 왜 도와주시는 거예요?
난 말이다, 약한 자를 그냥 둘 수가 없어요. 우리 같이 로벅스를 얻자꾸나.
뭐야, 아저씨 진짜 좋은 원숭이 같잖아. 좋아, 정상까지 간다. 겨우 정상까지 올라왔네. 어? 그나저나 아까 그 아저씨는 어디 갔지? 저건...
아, 많은 사람을 도와주다가 힘을 다 써버렸구먼.
아저씨 힘내세요! 아저씨도 정상까지 올라오셔야죠!
넌 정상까지 올라갔구나. 아, 난 여기까지인 것 같다. 꼭 로벅스를 혜택하렴.
아, 아저씨!
아저씨 탈락.
아저씨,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요.
자, 통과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바로 세 번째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이 공기놀이입니다. 제한 시간 3분 안에 모두 통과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시작!
공기놀이 오징어 게임에서만 봤지 진짜 해본 적은 없는데. 아, 몰라, 이따 해보자.
미쳤다, 미쳤어 그냥.
벌써 5단계다. 너 생각보다 잘하는데? <laughs> 좋아, 간다. 아, 왜 하필 마지막이야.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한 개 어디 갔어? 저 진행자님! 저 공깃돌 하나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해요?
잃어버리셨으면 그대로 끝나시는 거죠. 아니, 어떻게든 제한 시간에 공기놀이 5단계를 통과하십시오.
네? 아, 여기까지 와서 그냥 끝난 건가? 아, 진짜.
저기요.
어? 뭐지?
저기요.
아!
저 블루나라에서 온 블루베리라고 하는데
내 눈! 아!
이거 제 건데 이거 쓰세요?
어? 아니, 그럼 너 어떡하고? 너도 공기놀이 해야 되잖아.
아, 원래 동생 로벅스 주려고 참가한 건데 오빠가 더 필요해 보여서요. 오빠, 꼭 우승하셨으면 좋겠어요.
고마워, 블루 하와이야.
아니, 블루베리라고.
아, 블루베리야.
네.
근데 어딜 보고 얘기하는 거야?
에?
제발 마지막. 성공이다!
블루베리 블루 하와이 탈락.
<laughs> 집 가서 동생 보러 가야지. <laughs>
가엾고 딱한 자로다.
어느덧 참가자 딱 두 분만 남으셨네요. 여기서 게임을 통해 최종 우승자 456억 로벅스를 받는 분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벌써 두 명밖에 안 남았어? 나머지 한 명 누구지? 어? 저건 장곱창?
장곱창, 너가 마지막까지 살아남다니.
뭐야 이거?
자, 마지막 게임은 진실 혹은 거짓 게임입니다. 이 가방 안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이 맞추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이 서로 내주시면 됩니다. 과연 누가 진실을 말하고 거짓을 말할까요? 자, 시작!
박홍구, 너 준비됐냐?
그래.
이 가방 안에 돈이 있어. 맞을 거, 틀릴 거, 맞을 거, 틀릴 거.
<laughs> 정답을 말해주지. 그 가방 안에 돈이!
오, 깜짝이야.
박홍구, 내가 니한테 거짓말 한 적 단 한 번이라도 있냐? 우리 우정 사이에?
장곱창, 너 설마.
나를 믿어. 이 가방 안에는 돈이 있어. 돈.
알겠어. 이 가방 안에는 돈이 있다.
이 가방 안에는 돈이 있다.
장곱창, 너란 녀석.
자, 이번에 서로 바꿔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주세요.
좋았어. 장곱창, 이 가방 안에 돈이 있어? 나 믿지?
자, 정답을 말하겠어요. 가방 안에 돈이 없습니다.
장곱창, 지금 뭐 하는 거야? 가방 안에 돈이 있어. 돈이 있다고 말해. 안 그러면 너 탈락이야.
홍구야, 나도 알아. 너가 친구한테 거짓말 따위 안 하는 건 나도 안다고. 하지만 나 때문에 너가 로벅스 따위를 못 받는 건 참을 수 없다.
장곱창, 정답은 돈이 있습니다.
장곱창 탈락! 장곱창 탈락!
홍구야, 고생해라. 나 간다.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456억 로벅스를 얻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최종 우승!
감사합니다.
박홍구, 이 많은 로벅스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응? 저는 이 로벅스를 전 세계 아이들한테 기부하겠습니다.
아! 기부요?
왜냐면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저를 도와주고 배려해주고 희생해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갖기보단 모두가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 로벅스를 전 세계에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있는 척하다가 괜히 양보했네. 아우 정말 짜증나. 응? 로벅스가 중단됐잖아?
방구차, 난 로벅스 따위 필요 없어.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면 돼. 그날 이후 난 로벅스를 전부 나눠줘 한 푼도 못 받았지만 내 마음만큼은 로벅스보다 귀한 것으로 가득 찬 하루였다. 사실 약간 후회된다.